대표가 통합에 정치 생명을 건 것 같습니다. 어제 당대표 재신임 투표로 통합에 승부수를 던지겠다고 하고 또 오늘 당무위원회를 열어서 바른정당과 통합을 위한 전당원 투표 안건을 의결을 했습니다. 어제 이 시간에는 그 통합 찬성파 측 얘기를 들어봤고요. 오늘은 통합 반대 세력을 이끌고 계신 분이죠. 국민의당 정동영 의원 전화를 연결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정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당무회의에서 이 전당원 투표안이 의결이 돼버렸습니다.
예, 별로 의미는 없는 절차입니다. 왜냐하면 당헌에 보면요, 당헌 13조에 정당의 합당에 관한 사항은 전당대회의 의결 사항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전당대회의 권한을 전당원 투표를 가지고 이 합당 여부를 묻는 것은 그 자체가 전당대회 권한 침해가 되기 때문에 불법과 위법적인 요소가 많은 거지요. 그래서 오늘 당무회의는 특히 안 대표가 임명한 사람들이 뭐 절반 이상 된 그런 고무도장과 같은 그런 당무위원회이기 때문에 그 의결이 별로 의미는 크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안철수 대표도 뭐 그거를 모를 리는 없고 아마 그러기 때문에 그 전당원 투표는 통합의 찬성 여부를 묻는 게 아니라 그 재신임을 묻겠다라는 식으로 좀 우회한 것 같은데 그래도 당헌 당규에 어긋난 건 맞다 이 말씀이시죠?
그뿐만 아니라 본인 스스로 자충수를 두었어요.
네.
왜냐하면 전당원 투표를 하려면요, 이 전당원 투표는 당헌에 있습니다. 당헌 5조에 전당원 투표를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그거를 시행하는 당규에 보면은 당규 25조에는 당원 투표에 붙여진 사항은 투표권자 총수의 3분의 1 이상의 투표와 과반수 투표로 확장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네. 네, 네.
당규에 나와 있는데 잘 기억하실 거예요. 2011년도에 오세훈 시장이 무상급식을 반대하면서 찬반 투표에 붙였다가 3분의 1을 못 넘었어요.
네. 네. 그렇죠.
투표율이. 그래서 그때 아이들 밥그릇 빼앗아가는 나쁜 투표 거부 운동 여기에 걸려가지고 결국 3분의 1을 못 넘는 바람에 사퇴했거든요.
예, 예. 네. 그랬죠.
낙마했어요.
예.
안철수 후보가 전당원 투표 아마 3분의 1 넘기 어려울 겁니다. 지금 25만 당원인데요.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오늘 나쁜 투표 거부운동 본부도 꾸렸습니다마는 이 3분의 1 선에 걸리게 되면 결국 연말에 안철수 대표는 대표직에서 내려와야 하는 그런 상황을 맞은 거지요.
아.
예.
그렇다면은 통합 반대파 쪽에서는 그 일단은 나쁜 투표 거부 운동이라는 걸 중심으로 해서 전당원 투표에 일단 정면 대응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오늘 당무회의에서 안 대표 자신을 위해서도 이렇게 밀어붙이는 것은 미숙한 일이다.
네. 네.
그리고 정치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라고 뭐 진지하게 설득도 하고 또 뭐 요구도 했습니다만 그냥 퇴장한 가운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처리를 했어요.
네.
근데 정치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퇴장한 당무위원들, 이 전당원 투표에 대해서 거부한 그 당무위원들이 나쁜 투표 거부운동본부를 곧바로 결성했고, 그래서 평당원들과 함께 투표 보이콧 운동을 이제 벌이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투표해봤자 그 결과와 상관없이 3분의 1을 못 채우면 안철수 대표는 낙마하게 되는 거지요.
네.
왜 이런 무리수 자충수를 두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3분의 1 말씀을 하셨는데 좀 그 당 안팎에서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당내 현역 의원들 그 분포로 보면은 그 통합 반대의 숫자가 상당히 많은 편인데 일반 당원들을 포함한 전당원에게 의견을 물어보면은 통합하자는 쪽의 의견이 더 많을 거다라는 그 지적들이 나오더라고요. 분석들이.
그러니까 이제 통합 찬성이냐 반대냐 하면 통합이 높을 수도 있죠. 통합이라는 건 긍정적 이미지를 가졌으니까요.
아무래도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이게 이제 확정이 되려면 총수의, 투표권자 총수의 3분의 1 이상이 투표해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투표수 자체를 못 채운다는 얘기죠.
네네.
오세훈 시장이 3분의 1을 못 채워서 낙마했던 것처럼.
예, 예. 그건
그래서 물론 이걸 또 이 의사정족수, 의결정족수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또 이 당규를 개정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거야말로 정말 형편없는 위인 설법이 되는 거지요.
예.
그렇게 되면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불법적인 행위에 대해서 무효 확인 소송 같은 게 이제 들어갈 것 아니겠습니까?
그거 예. 네네. 네.
이렇게 되면 정말 막장을 향해 치닫게 되는 거지요.
통합에 찬성을 하는 당원들이 많다 하더라도 3분의 1 이하로 투표를 많이 하지 못하게 할 수 있다는 의지는 갖고 계신 거네요, 그럼.
3분의 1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다는 말씀이시고, 예, 예.
지난번 전당대회 때도 당대표 뽑는 전당대회도 3분의 1 못 미쳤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놔둬도 어렵지만 적극적으로 투표 보이콧 운동 펼치게 되면 3분의 1은커녕 20% 넘기도 어려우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안철수 대표의 그 속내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보십니까? 대충 계산을 해보면은 그 누가 먼저 나가냐의 싸움 같이 보이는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사실 그 주변의 그 지지 세력이 비례대표 의원도 많고 이러기 때문에 먼저 나가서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이제 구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사실 그 일종의 그 지금 정 의원님을 포함해서 박지원 의원님이나 천정배 의원님을 포함한 그 호남 중진분들이 견디지 못해서 먼저 나가기를 좀 바라고 있는 면 아닌가요?
지금 그 속내가 뭐냐고 이제 물어보셨고, 이제 누가 나가느냐 물어보셨는데, 속내는 아무리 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해도 결국 이쪽 판에서 저쪽 판으로 건너가겠다는 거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바른정당과만 통합하겠다고 말하지만 유승민, 정병국 의원 같은 분들이 우선 안철수 대표와 통합하고 자유한국당 일부와도 통합한다고 공공연히 말하고 있고 그런 뜻을 안철수 대표에게도 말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따라서 이것은 이제 속내가 결국 우리는 이걸 보수 야합이라고 봅니다만 저쪽 판으로 건너가겠다는 것이고 그래서 또 반대하는 것이고요.
네. 네.
그런데 정말 그게 정말 하고 싶으면 사실 보수가 지금 붕괴됐잖아요. 건전 보수 정당을 새로 건설해야 하는데 지금 안철수, 유승민 대표가 생각이 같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두 분이 손잡고 보수 정당을 건설할 방법이 있습니다. 건전 보수 야당을.
예.
안 대표가 나가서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걸 하기 싫다는 사람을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저 같은 사람은 국민의당을 지키겠다는 것인데 억지로 이 당적을 바꿔버리겠다는 거여서 우리가 반대하는 것이고 이 당원 투표 거부 운동도 벌이는 것이고 하는 건데 결국 또 이 당원 투표도 쉽지 않지만 그 뒤에 전당대회 의결 이 자체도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 네.
그래서 이 합당이라는 게 정상적이고 합법적 절차에 의해서 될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근데 안철수 대표가 이제 정치 경험이 짧다 보니까 이건 내가 할 수 있다.
예.
내가 기업체도 해봤는데 되더라. 근데 기업과 정당은 다르죠.
물론 그렇겠죠. 혹시 이 정치적인 상상력의 차원의 문제입니다만은 안철수 대표와 저렇게 마음이 안 맞으면은 호남 분들이 이참에 안철수 대표를 포기하고 예를 들어서 민주당에 합류한다든지 그런 구상은 해볼 수 없습니까?
다당제는 우리 정치 발전의 이익입니다. 국민의 이익입니다.
네.
그리고 작년에 유권자들이 그래서 국민의당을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예.
그런데 국민이 만들어준 국민의당을 왜 인위적으로 없애려고 합니까? 왜 인위적으로 바른정당은 작년에 국민의 선택을 받은 것도 아니에요.
예.
새누리당으로 당선된 분들이 쪼개져서 나온 분들이란 말이죠.
네.
그분들하고 합치는 것이 왜 그렇게 절박한 과제냐 하는 그런 반문을 드리고요.
네.
저희는 그래서 국민의당을 굳건하게 지키려고 하는 것이고 결국은 아마 안철수 대표가 나가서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과거에 1995년에 정계 복귀를 한 김대중 전 총재가 그 당시 민주당 내부의 저항에 부딪히자 나가서 지지 의원들과 함께 나가서 새정치국민회의를 창당했어요. 그래서 뭐 성공도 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안철수 대표로서도 건전한 보수정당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나가서 유승민 대표와 손잡고 이렇게 하는 것이 지금으로 봐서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봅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 손학규 상임고문이 조금 전에 귀국을 했는데요. 그 지금까지 알려진 거로는 안철수 대표 쪽에 좀 힘을 실어줄 것 같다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손 고문하고 좀 교감이 있으셨던 건 없나요?
뭐 없습니다. 없는데 손 대표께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저쪽 판에서 말하자면 그 새누리당 전에 한나라당 쪽에서 신념과 또는 그 방향성이 맞지 않아서 이제 이쪽 판으로 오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안 대표는 이쪽 판에서 저쪽 판으로 가겠다는 분인데 거기 어떻게 힘을 실어줄 수 있겠습니까?
네.
그리고 저는 안 대표에게, 안 대표의 의도는 빤하잖아요.
예.
손 대표를 도구로 쓰겠다는 것인데 저는 손 대표가 그런 판단을 할 리 만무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혹시 만약에 안 대표가 계속 바른정당과 통합을 추진하면서도 절대로 그 자유한국당과의 통합은 없을 것이다. 정말 중도 노선에 서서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갖고 제3의 대안으로서의 역할을 열심히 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겠다면은 그거는 받아들여 주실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말을 하든 간에요. 지금 무너진 것은 안철수 대표의 도덕적 지도력입니다.
예.
그러니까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네. 예.
통합 없다. 통합 안 한다. 통합은 아니다. 접었다. 그래놓고 여기까지 밀고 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5분마다 말을 바꾸는 사람이라는 별칭이 생겼는데요.
예.
나는 절대 자유한국당하고 안 한다. 그 말을 믿을 사람이 당내에는 의원 중에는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당 정동영 의원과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그것은 미숙한 일이다.
네.
그리고 정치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라고 뭐 진지하게 설득도 하고 또 뭐 요구도 했습니다만 그냥 퇴장한 가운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처리를 했어요.
네.
근데 정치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퇴장한 당무위원들, 이 전당원 투표에 대해서 거부한 그 당무위원들이 나쁜 투표 거부운동본부를 곧바로 결성했고, 그래서 평당원들과 함께 투표 보이콧 운동을 이제 벌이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투표해봤자 그 결과와 상관없이 3분의 1을 못 채우면 안철수 대표는 낙마하게 되는 거죠.
네.
왜 이런 무리수 자충수를.
아. 대표가 통합에 뭐 정치 생명을 건 것 같습니다. 어제 당대표 재신임 투표로 통합의 승부수를 던지겠다고 하고 또 오늘 당무위원회를 열어서 바른정당과 통합을 위한 전당원 투표 안건을 의결을 했습니다. 어제 이 시간에는 그 통합 찬성파 측 얘기를 들어봤고요. 오늘은 통합 반대 세력을 이끌고 계신 분이죠. 국민의당 정동영 의원 전화를 연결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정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당무회의에서 이 전당원 투표안이 의결이 돼버렸습니다.
예, 별로 의미는 없는 절차입니다. 왜냐하면 당헌에 보면요, 당헌 13조에 이 정당의 합당에 관한 사항은 전당대회의 의결 사항으로 돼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전당대회의 권한을 전당원 투표를 가지고 이 합당 여부를 묻는 것은 그 자체가 전당대회 권한 침해가 되기 때문에 불법과 위법적인 요소가 많은 거지요. 그래서 오늘 당무회의는 특히 안 대표가 임명한 사람들이 뭐 절반 이상 된 그런 고무도장과 같은 그런 당무위원회이기 때문에 그 의결이 별로 의미는 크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안철수 대표도 뭐 그거를 모를 리는 없고 아마 그러기 때문에 그 전당원 투표는 통합의 찬성 여부를 묻는 게 아니라 그 재신임을 묻겠다라는 식으로 좀 우회한 것 같은데 그래도 당헌 당규에 어긋난 건 맞다 이 말씀이시죠?
그뿐만 아니라 본인 스스로 자충수를 두었어요.
네.
왜냐하면 전당원 투표를 하려면요, 이 전당원 투표는 당헌에 있습니다. 당헌 5조에 전당원 투표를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그거를 시행하는 당규에 보면은 당규 25조에는 당원 투표에 붙여진 사항은 투표권자 총수의 3분의 1 이상의 투표와 과반수 투표로 확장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네. 네, 네.
당규에 나와 있는데 잘 기억하실 거예요. 2011년도에 오세훈 시장이 무상급식을 반대하면서 찬반 투표에 붙였다가 3분의 1을 못 넘었어요.
네. 네. 그렇죠.
투표율이. 그래서 그때 아이들 밥그릇 빼앗아가는 나쁜 투표 거부 운동, 여기에 걸려가지고 결국 3분의 1을 못 넘는 바람에 사퇴했거든요.
예, 예. 네. 그랬죠.
낙마했어요.
예.
안철수 후보가 전당원 투표 아마 3분의 1 넘기 어려울 겁니다. 지금 25만 당원인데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오늘 나쁜 투표 거부운동 본부도 꾸렸습니다마는 이 3분의 1 선에 걸리게 되면 결국 연말에 안철수 대표는 대표직에서 내려와야 하는 그런 상황을 맞은 거지요.
네. 아.
예.
그렇다면은 통합 반대파 쪽에서는 그 일단은 나쁜 투표 거부 운동이라는 걸 중심으로 해서 전당원 투표에 일단 정면 대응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오늘 당무회의에서 안 대표 자신을 위해서도 이렇게 밀어붙이는 것.
네.